김원희가 악플로 인한 고충을 토로한다. 십오일 밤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플러스 언니한텐 말해도 돼에서는 결혼을 삼 개월 앞둔 예비 신부 김영희가 출연해 결혼 발표 이후 쏟아진 악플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털어놓는다. 이에 김원희도 악플에 시달린 사연을 공개하며 김영희를 위로한다. 김영희는 행여 악플이 남편과 시댁에까지 안 좋은 영향을 끼칠까 걱정이 된다고 말한다. 이에 김원희는 자신도 아이에 관한 악플 때문에 힘겨웠다고 말문을 연다. 김원희는 아이를 안 낳은 건 팩트고 내가 선택한 일이다. 하지만 남편과 사이가 안 좋다더라. 오래 사귄 뒤 결혼해서 아이가 안 생기는 거다 같은 사실이 아닌 말들을 지어내고 연관 검색에 불임. 나님이 늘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다라며 악플과 루머로 인한 고충을 토로한다. 여기에 덧붙여 이젠 댓글 자체를 안 보려고 한다는 자신의 대처 방식을 공개한다. 찐 언니들의 악플에 관한 솔직한 이야기는 십오일 목요일 밤 여덟 시 삼십 분 에스비에스 플러스 언니한텐 말해도 돼에서 확인할 수 있다. 이. 자가격리 영탁, 이찬원 팬들 위해 근황 공개 너무 걱정 마세요. 영탁이 자가격리 중 근황을 전했다. 특히 확진 판정을 받은 이찬원의 근황을 전하며 팬들을 안심시켰다. 가수 영탁은 십이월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늘은 뽕숭아 학당에서 만나는 날이죠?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찬원이 같은 경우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통화합니다. 일도 안 아프답니다. 무증상이에요. 찬스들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고 밝혔다. 이어 멤버들 모두 매일 서로 연락하고 농담 주고받고 영통하고 놀아요. 심지어 이찬원 홈트레이닝 시키고 있어요. 몸짱 돼서 나오거라. 아무튼 이런저런 염려들이 많으셔서 굳이 길게 써봅니다고 전했다. 또 영탁은 개인적으론 곡 작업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기대 기대해주소서. 자, 그럼 오늘 밤에 만나보러라고 덧붙였다. 한편 이찬원은 지난 삼 일 확진 판정을 받았다. 이에 지난 일 일 이찬원과 함께 티비 조선 뽕숭아 학당 녹화를 진행한 임영웅, 영탁, 장민호, 김희재 부부와 아내 출연진이 검사를 받았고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다. 이들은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이 주간 자가격리 중이다.
이하 영탁 인스타그램 게시글 전문이다. 오늘은 뽕숭아 학당에서 만나는 날이죠? 키읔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히읗히읗 찬원이 같은 경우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 통화합니다. 일도 안 아프답니다. 무증상이에요. 히읗히읗 찬스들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멤버들 모두 매일 서로 연락하고 농담 주고받고 영통하고 놀아요. 히읗히읗 심지어 이찬원 홈트레이닝 시키고 있어용. 키읔 몸짱 돼서 나오거라. 암튼 이런저런 염려들이 많으셔서 굳이 길게 써봅니다. 개인적으론 곡 작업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기대 기대해주소서. 히읗히읗. 자 그럼 오늘 밤에 만나보러.